엄마, 해외 파견 나간 오빠 편지가 왔어.
어머, 푸마야, 그럼 엄마 지금 설거지 하니까 대신 읽어주렴.
네, 어디 보자.
안녕하세요, 어머니. 저예요. 돈 벌려고 헝가리로 해외 파견 나갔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기억나세요? 저 첫 회사 나갔을 때 8.3대 기업이었던 거. 제가 너무 오만했는지 지금은 10.7에서 제가 이렇게 살고 있네요. 집이 그리워요, 어머니. 어머니가 해주던 김치 맛을 아직도 못 잊었어요. 저 꼭 돈 벌어서 그때로 다시 돌아갈게요. 기다려주세요. KF41로부터.
푸마야, 오빠가 뭐래니?
김치 좀 더 보내달라는데요?
그래서 이번 맵은 노르웨이 숲 고양이 전투, 이탈리아 트리에 있는 서브 트리 헝가리의 푸마인 KF41이라는 녀석인데 독일 푸마 10점대와 달리 얘는 0.7 더 높이 있다는 점입니다. 제가 얘를 타본 결과 왜 10.7인지를 모르겠어요. 물론 생존력이 푸마라서 맷집이 좀 있더라도 그냥 이거 탈 바에는 10.3에 있는 바카스를 타는 게 더 좋아요. 일단 저는 우회를 해서 숲 쪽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아무리 과거 8.3에 양악을 했던 푸마라도 여기 불알에서는 그냥 지나가는 경험치에 불과하기 때문에 우회 플레이를 해야 해요. 그리고 과거에는 스파이크가 두 발밖에 없었는데 우리의 자비로운 안톤 사장님이 두 발 더 추가로 상향을 해줬다네요. 아이고 우리 시발 사장님 최고네. 아직까지는 적군들의 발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는데 전부 다 거점지에서 격렬한 전우의 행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아군을 멀리서 애타게 응원이라도 해줍시다. 좋았어, 여기에 있는 새끼들 다 족쳐버려. 여자는 죽이고 남자는 겁탈한다.
어메 시발 수리 중인데 쟤 나 못 봤나 보다.
뭐야 이 새끼는.
저 가족 있어요.
닥쳐, 너는 내 거야 임마.
좋았어, 수리 다 끝났다. 바로 우당탕탕.
먹고 이 새끼는.
알아서 잘하고 있나 봅니다. 그럼 여기를 한번 둘러봐줘서 지나가는 이쁜 아가씨들을 찾아보면 지나가는 언니 발견. 사저.
엥, 뭔 먼지가 날아다녀. 미세먼지인가?
다시 한번. 4, 정, 4, 정, 4, 정, 4. 좋아요. 이렇게 해서 적군들을 방해를 해줍시다. 아군도 지금 점령하고 자리를 잡았으니 이번 판은 이미 이긴 것 같네요. 더 안 오나? 마침 오네.
아니 왜 우리 팀 다 뒤졌음. 진짜 소련 대가리 어떡해. 아, 아야, 아 씨발 뭐야. 야, 우회한 새끼 있다. 아무나 잡아 씨발.
팀 개판이네. 저거 하나 못 잡고 어유 빵야.
엄매 깜짝이야, 못 맞췄어? 자 그럼 간다. 리시브. 그리고 스파이크. 아씨 약실만 나갔네. 토르 발견. 바로 죽이죠. 헤헤 맛있다. 퉁구스타도 있는데 아 혹시 탄산탄으로 요걸로 잡을 수 있나?
어? 건들지 마 새끼야.
이건 어디다 쓰냐 애매한데. 에잉 바위 뒤로 숨었네. 여기에 있어도 다 언덕 뒤에 숨어 있어서 무턱대고 갈 수 없어요. 오히려 제가 죽거든요. 또 토르 발견. 스파이크는 아이고 시발. 탑어택 있었으면 잡는데 저거.
야, 얘들 이제 밖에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우리 움직여야 하는 거 아니냐?
그런가? 그럼 가서 남아있는 섹시한 청년들 겁탈할 시간이구만. 먼저 주운 사람이 임자야. 가자.
역시 게르만족 자비 없구만.
제발 오지 마세요.
오야오야 저 청년 귀엽구만.
넌 내 거야. 오 어시냠냠. 퉁구 너도 내가 밤에 유용하게 써주지. 헤헤헤. 좋아요. 장애물들을 처리해줬네요. 이번 판 아군은 좀 알 줄 아는 것 같아요.
아니 우리 팀 다 죽었어.
해에 하나 발견. 내 거야.
야!
아이고 씨발 무적 spawning 개집이었네. 야이 씨발 아파 씨발아. 아 장갑 깨졌잖아 씨발.
어딜 만져 씨발 게르마늄 팔찌 새끼야.
뭐 알아서 잘 놀고 있나 봅니다. 다행이네요. 그리고 토르 계속 여기 있었던 것 같던데 아 여기 있네. 4, 정, 4, 정. 좋아요.
해에 적군 따먹어야지.
사형, 그대가 만든 화산파가 이렇게 돼버리게 만들 순 없소. 난 말이오 사형, 내가 함께해온 이 화산파를 내 손으로 지키고야 말겠소. 기다리시오, 진핑 사형. 받아라 외놈, 이것이 화산파의 힘이라는 것을. 24 수매화 검법.
아 씨발 뭐야 이거.
据悉他的跑图面摇着梅花的蔷薇。
이시 뭔 병신짓 하고 있냐?
야 들었냐? 화산파란다야.
제 엄마 곱창이 화산이겠지.
아이고 씨발 사형 나가 뒤지십시오.
아니야 왜 여기 나밖에 없냐? 야 잠깐만 그만 쏴봐, 나 어지러워. 아니 씨발 왜 대체? 아니 왜야? 어!
다음 판으로 가죠. 다음 맵은 노르트홀란드 인형. 이 맵은 자주 안 나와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니 그냥 마음대로 가려고 해요.
어? 저거 안톤어디 아니야? 와 씨발 진짜잖아? 형 씨발 팬이에요. 야!
뭐야 누가 날 쏘네. 팬인가? 그럼 엉덩이라도 흔들어야지.
와 형이 엉덩이를 흔들어줬어. 인사를 받아줬다고? 하지만 많은 관심은 안 좋아요. 착한 어린이는 따라하면 안 돼요.
일단 가기 전에 와드 날려봅시다. 흠, 아이고 벌써 아군 죽는 소리가 들리네.
와 형, 하늘 보는 모습도 멋져. 하늘을 바라본다는 건 곧 있으면 하늘나라로 간다는 뜻인가? 일단 나에게 멋진 플레이를 보여줘서 호감을 보내보는 거야. 난 정말 똑똑하다니까. 에미 씨발.
저기 건물에 있는 것 같은데. 어 뭐요? 아 우리 꼬마 친구 다쳤구나. 아저씨가 반창고 붙여줄게 걱정 마렴.
우에엥 나 무릎 까졌어요. 아파요.
걱정 마 꼬마야. 형이 무릎 호호 해줄게.
우에엥 도라에몽.
5초만 기다리렴. 아픈 거 다 날아가라. 됐다. 자 그럼.
고마워.
아이고 씨발 우리 꼬마 뒤졌네. 뭐 어쩔 수 없지. 여기 코너에는 뭐 있나? 아군이 싸우고 있네요. 그럼 가서 도와봅시다. 안녕. 자 그럼 4, 정, 4, 정당했네.
아무리 동포라지만 이건 너무 잔인하군.
이대로 포기하기는 일러요. 마법카드 시샤솥에 카드 한번 써서 부활하고 다른 지역으로 이동해봅시다. 연막을 보니까 한창 싸우고 있었나 보네요. 뭔 일이 난 거지?
건들지 마.
아, 이 귀여운 새끼.
아, 시발 연막?
야, 니 숨는다고 안 죽는 게 아니야 임마.
시발 이거 좆됐구만.
나와 자식아 니 여기 있지?
새끼가 가니?
아, 장전되면 넌 뒤졌다 임마.
뷰 빗나갔네.
여기 있네. 사정. 맛있다 해. 그리고 하나 더 여기 있는 것 같던데 쟤는 어디 있냐?
와씨 나 지금 조종 못하는데 틀겼나?
이쪽은 아니고. 아 여기네.
아!
해 죽어라 임마.
어이, 거 이웃집 소음 좀 작작 냅시다.
그럼 스파이크를. 아 깜짝이야.
형, 아빠 언제 와? 동사무소 들렸다 오신대 기다리고 있자. 알았어 형, 나 빨리 집 가고 싶은. 으아!
어디서 쏜 거야? 아, 저기 있네. 스파이크로 물러나게 하죠.
조용해졌나?
사정.
어, 뭔데 저거 그냥 날리고 있네. 이야, 저 새끼 봐라.
헤헤, 이제 안전하니 집 뒤에 있는 새끼 따먹어볼까나.
진짜 우리 팀 왜 이런 거야. 다 죽었네. 어, 쟤는 또 뭐야?
헤헤헤. 어.
수리하는 동안 아군이 뭐 알아서 해주겠지.
애교 먹고 살기도 참 힘드네. 어?
이제 가서 점령하면 되나?
빵이야?
어, 빵이야?
아, 이 자식 좀 할 줄 아는구만. 10상남자 대결을 신청한다.
바라던 바다 진정한 남자가 뭔지를 보여주지.
이곳에서 뜨거운 피바람이 불겠구만.
덤벼라!
덤벼라. 10상남자 대결을.
상남자 대결을 가위바위보 하이.
가위바위보. 응기.
가위바위보 으앙.
가위바위보. 회.
가위바위보 회.
가위바위보. 의예.
내가 이겼으니 넌 이제 여자다. 내가 10상남자고 알겠지?
이야, 새끼 좀 잘하는데 다시 봤다 야.
이제 깔끔히 청소가 되었나봐요. 그럼 저도 이제 전장에 합류를 해야겠습니다.
끼끼 빵빵.
야이 시발 치지마. 일단 아군이 거점 점령하게 내버려두고 저는 마저 적군이 오거나 있는지 살펴봐야겠어요. 딴 곳에 가야 하나. 어머 시발 세상에나.
기지까지 굴러들어와? 안 되겠다. 넌 손해 좀 보자.
미안해요, 잘못했어요. 누가 나 좀 도와주세요.
이 자식아 새끼야, 캐스 족같네. 작작오라고.
의외. 하지만 낭만 있는걸.
아군이 캐스질로 적군들 다 죽이는 동안에 거점 못 오게 만듭시다. 아마 다리 건너야 하니까 여기서 지키면 될 거예요. 뭐고 할아버지가 왜 여기에 왔어? 아이고 할배 다시 관짝에 들어가세요. 이제 적군도 거의 다 죽어서 가만히 유튜브 보다가 소리 들리면 움직여도 될 것 같은데. 어 뭐요? 누가 감히 내 앞에서 벨티를 해. 빨리 가서 처리합시다. 탐스러운 엉덩이 발견. 4 정 4 정 4 정 4 정 4 정 4 정 4 정 4 정. 아무리 지고 있어도 거점을 먹겠다는 마음가짐. 난 내가 맘에 들었다. 너는 훌륭한 엉덩이야. 일단 거점 다시 냠냠 먹어줍시다. 여러분 보셨나요? 이 헝가리에 있는 KF41의 힘을. 차라리 이거 말고 바카스나 아니면 프레치아를 타세요. 그게 더 건강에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진짜 가진 일 똑바로 안하지. 아이고 날아가는 공중 전차를 만들었네 시발.